이번에 연어 아무도 없다. <laughs> 히히.
아, 못 먹었다. 올라프 먹어. 올라프 먹어.
룰루, 라칸.
일단 돈.
저도 6원.
난 3원. 감시자 쪽으로 빌드업 하면 될 것 같고, 우리 도끼 살인마 동무로 빌드업 해보자.
아니, 누누까지 떴어?
아니, 돈만 주지 말라고.
저도 노템이에요.
아, 이거 에바잖아.
나도 노템인데?
여기서 템 2개 나와주겠지. 어? 뭐 돈이 많이 나온 것도 아니고 6원 주고 지금 떨어지라는 거는 좀 심하잖아.
아, 저 템 안 좋은데요?
아, 곡궁 나왔다. 어? 리븐이 나왔네? 잠깐만, 이러면은 렙업 받고 리븐 넣고 이렇게 가자. 곡궁 리븐 주고 연승 운영 갑시다.
오케이. 아, 몰라. 가. 이거 맞는 거겠죠?
어, 맞는 거야, 그거. 그거 맞아.
아, 아,
야, 삼용족은 틀릴 수가 없어. 용족은 항상 옳지.
오케이. 연승 용족 간다. 연은 두 개라서 이거.
용족은 틀릴 수가 없다고.
하이먼딘 거 좋나?
하이머딩거 좋지. 딩거 좋지.
일단 한번 가보자. 이건 짓지.
좋아, 애쉬 1인궁 썼고 도끼살인마 머머리 깨버려!
세 개밖에 없.
좋아!
좋아. 이러면 템 먹으러 가야 되겠다.
아, 나 많이 세구나. 10원이자. 아, 대검, 대검,
일단 하나 제가 먹습니다.
대검, 대검.
제가 안 먹겠다.
대검 기모찌에.
소진 하나 만들고.
일단 대검 하나.
어?
이거 무슨 시그널이지?
뭔데?
똥, 똥, 똥.
개생록. 개생록. 으아!
애쉬는 그래도 관통이 안 되니까.
그렇지.
다리다가 프리디 넣을 수. 오케이.
아이고, 우리 도끼살인마 일 잘한다.
하염방으로.
4연승.
나오면 가고, 아니면 안 가고.
근데 그거는 뜰만하다.
응, 이건 될 것 같아. 힘 줘야지.
이러면 빗도자로 빌드업 해야겠다.
가골?
꼴찌 만나겠구만.
가골도 괜찮아. 응.
렙업 안 해도 이길만해.
이거 페어만 풀리면 바로 일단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1등 난데?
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어딜 나를 잡으려고.
저 지금 강력합니다.
안 돼, 이 자식아. <laughs> 나를 죽이려고 하지 마. <laughs>
전 다이아로 갑니다. 이거 진짜 용족 잘 풀린 편이라서.
들어가 버렸! 6연승. 아이, 잠깐만.
앞에,
그거 뭐야.
펠이 떴네?
이러면 사비슬 넣는 게 낫지 않나?
아, 어둠의 인도자 세트 나왔네. 아, 안 가, 안 가. 벨코즈. 아, 뭔가 저 벨코즈 삼성 느낌 나는데?
아니야. 이상한 말 하지 마. 무서운 말 하지 마. 삼성이라니.
저 벨코즈 까는 사람이 없으니까. 어, 만났다. 연운!
에헴. 아직은 때가 아니니라.
리본만 끊어.
아직은 때가 아니니라.
아, 근데 치감이 없으니까. 아깝다.
<laughs> 오케이, 이승이로.
8렙까지 찍어야 되니까.
여기 아펠 경쟁 있네요.
응.
각을 보고 있네, 이 친구.
아니, 쟤는
어도자 모아놓은 거 보니까.
피가 없어서.
<clears throat> 얘 아펠 내가 먼저 뜨면은 그냥 멘탈 바사삭 될걸. 템은 진짜 잘 나왔어.
맞아.
무인수나 주검.
아이, 젠장. 역시 안 나와.
그 구인수 제가 나왔습니다.
역시 안 나와. 이
구인수 나한테 왔다.
운빨 존망겜.
구인수 나한테 왔다.
이러면은
저 화장실 좀.
찬도장은 또 못 참지.
오줌 마려네. 니코까지?
겁쟁이의 맛이 나는군.
이건 레벨 한번 찍으면 하지. 저 지금 만나면 못 이길 수도 있습니다.
보자. 9레벨 8레벨 가자.
저거 성배 너무 아깝다. 성배 왜 혼자 있습니까?
성배 괜찮네. 아, 좀 단단한데요? 뚫어버렸?
이거 방템이나 공템이 아주 잘 섞여져가지고
<laughs> 좋아, 11연승.
잡으러 갑니다. 1등. 1등 끄는 거 내 밖에 없다, 내가 봤을 때.
아, 젠장. 일단 이거 먹어주고. 아펠 떴다.
와, 여기 갈리오도 창고에 박아놨어? 아, 여기 아크샨 있다.
벌써?
꼴등에 8레벨이면 뭐, 있을만하지.
밥상을 엎어버렸?
아, 이거 대천사 있었으면 이겼겠는데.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
연성 끊겼다.
선생님, 좀 죽어주세요, 제발.
아, 아닌가? 아, 니달리 있네.
아니, 라칸 선생님, 그거 아니야.
졌다. <laughs> 연승, 연승 끊겼다.
라칸 선생님!
몰라, 레벨업 달려.
아, 잠깐만. 씨, 이거 다이애나 이성 뭐야? 다이애나 이성을 본 것 같은데, 내가.
하이머딩거 이성을 봤는데?
여기 하이머딩거 이성도 받고. <clears throat> 아, 다이애나 이상한 데 붙었다.
응. 나다. 지겠다. 아, 하이머딩거가 떠야 되는데. 템도 안 떴고. 니달리 잡았다. 만족.
재난지원금 보러 가자. Not bad.
<clears throat>
아, 도장?
아, 제발, 제발,
방이.
제발, 지팡이 하나만. 제발. 아, 나왔다, 지팡이.
아, 나 안 나왔.
아, 지렸다. 이게 나오나?
아, 이거 오용족 가는 건 너무 에반 것 같은데?
일단 이거 넣어주고,
어디로 가요?
보도자.
Oh, come on.
아, 하이머딩거 줘봐라. 하이머딩거 안 주는데 큰일 났다. 아, 남도 다 하이머딩거 들고 있는데 왜 나는 없어?
<laughs> 여기 하이머딩거 있다. <laughs>
아, 진짜.
내 화면 보면은 여기 하이머딩거 있어.
마음 아프다. 내 하이머딩거 어디 갔어? 저 곧 가겠는데요.
안 돼, 가지마.
아, 이거 하이머딩거 뽑혔어도 이기는 건데, 지금.
가지마.
그 용족 버려야 된다.
이제 버려야지. 빼야 돼. value 올려야 돼, value.
돈이 없어, 근데. 어이.
아씨, 그게 왜 안 뜨지? 이거를 넣어줄 만한 애가 <clears throat> 살충마. 다이애나, 괜찮아. 다이애나 들어갈 수 있어. 밥상 으기. 으아.
이겼나?
나이스 밥상 으기.
이겼다고 해줘.
으아.
이겼다. 아,
으아. 주님의 품으로 가시오. 으아.
일단 한 명 컷.
너 순방했어. <laughs>
어, 뭐야. 나 왜 순방이야? 이거 기사 먹어야겠다. 볼베, 볼베. 볼베 먹을란가?
와, 이걸 오도자를 먹어간다고? 어이가 없네. 아, 뭐 먹지?
근데 이거 개생은 계속 들고 있어도 될 것 같은데?
방템 먹읍시다. 아, 철갑 드디어 나왔구만. 이기사. 미신 필요 없잖아. 미신 버려. 아, 이걸 누굴 주지? 그냥 쓰레쉬 줍시다.
개생을 빼기도 그런데. 개생 하나 놨죠? 아, 저 하이머딩거 이성이라서.
흐앗! 흐앗!
아, 갈게요.
가지마! 가지마!
어? 이겼다.
외로워. 아, 나이스. <laughs> 야, 그럼 2등 되나? 신비 넘겼어. 아, 씨. 앞에 삼성.
앞에 삼성? 어, 쉣.
응.
아, 하이머딩거 공 어디다 써?
가겠구만.
딩고 죽었냐?
네.
아, 일단 3등, 3등.
3등이면 나쁘지 않지. 순방한 게 어디? 다 쓸어버리십시오. 저 다 죽겠다, 저거. 앞에 삼성. 끝났네. 나도 그래도, 아, 후반에 그래도, 씨, 순방했어.
준비. 우와. 졌어.
졌어요?
<laughs> 졌어.
이걸?
아,
앞에 삼성인데.
신비를 더 찾아야 돼. 아펠 배치가 안 좋았어. 3신비. 아, 아이번 삼성이다. 왜지나 했네.
아이번 삼성. <laughs> 이 사코 삼성 대장이네.
아씨, 레전드 판이네. 일단 볼배공 안 맞았고. 어쩐지 이게 저 뭐시냐, 데이지 피 바코드더라, 체력이.
어, 이겼다, 근데.
이번엔 배치를 바꿨지, 내가. 이 자식아.
든든하네.
삼신비라고. <laughs>
아, 한 번 더 보겠다.
뺄 게 없잖아 이제.
아, 여기도 진짜 잘 뜬 그 덱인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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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삼신비 넣었잖아, 제발.
이겼다.
삼신비 넣었잖아, 내가.
어, 아, 근데 아크샨 쪽으로 붙었는데?
형, 형!
와. 아, 근데 형 피가 많아서.
안 되겠다.
아, 제 피 1이구나.
아, 졸라 안 나오네.
어, 쟤 그거 넣었다. 비에고. 아, 볼베 티모라서. 이거, 데이지가 앞에한테 붙으면 안 되겠는데.
이겼다, 이겼다.
아, 이건.
허! 데이지 오지마, 데이지 오지마, 데이지 오지마!
어,
와, 이겼다.
와, 데이지에 소환했으면
와, 힘들었다.
굿.